세상에 홀로 된 적이 있으십니까? 대화할 사람 하나 없고, 도와줄 사람 하나 없고, 굶주려 허기진 배 채워줄 사람 하나 없고, 친구도 가족도 어떤 지인도 하나 없이 철저하게 홀로 된 적이 있으십니까? 무엇을 위해 살았는지, 무엇 하다가 세상에 홀로 되었는지 돌아보고 따져봐야 다 지나간 세월, 삶의 의욕도 이유도 가치도 희망도 없어졌을 때, 살아있는 것조차 괴로울 때, 오늘이 오늘 하루로 끝이 나기를 절실히 소망할 때, 그때 내가 바라볼 분은 오직 주 하나님뿐인 걸 발견했습니다. 누가 나의 얘기를 들어줍니까? 누가 나를 위로해 줍니까? 누가 나의 허물과 죄들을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? 내가 내 죄를 주께 시인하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나이다. 내가 말하기를 내가 내 죄과들을 주께 자백하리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용서하셨나이다. 셀라. 저의 잘못과 죄악들을 자백하였더니 주님께서 마실 것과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일거리들을 보내주셨습니다. 매일 주님만 바라보고 살도록 말씀으로 힘을 주셨습니다. 세상이 등을 돌렸을 때 저를 붙들어 주신 분은 주님이셨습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